당신이 떠나고 나서 다시 만날 날을 수도 없이 떠올렸어요. 그날이 오면 당신에게 하겠노라고 생각한 말들이 참 많았었죠. 잘 지냈는지, 목표하는 바는 모두 이루셨는지. 하지만 막상 이 순간이 되니 그 많은 말 중에 이것밖엔 떠오르지 않네요. 이 해안에, 그리고 저에게 돌아오신 걸 환영해요. 시간은 검은 꽃을 시들게 하고 해안과 별의 그래프를 변하게 하죠. 전 그 변화를 관찰하고 기록해서 나쁜 일은 지연시키고 좋은 일은 보존하는 일을 하고 있어요. 이런 일이 모두에게 도움이 되는 건지, 당신이 당부한 것처럼 검은 해안을 잘 돌보고 있는 건지 실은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너무 오래 걸린다면 전 최선을 다해 시간에 맞설 거예요. 당신의 과거, 전 비밀을 지키겠다고 약속했고 그 약속을 하게 한 것도 당신이었지만 사실 전 그때부터 이미 알고 있었어요. 우리가 다시 만난다 해도 그건 저만의 일방적인 재회가 될 거라는 걸. 그래도 괜찮아요. 당신이 우리 사이에 있었던 일들을 모두 잊었다고 해도 저만은 계속 잊지 않고 기억할 테니까요. 소원이 이루어지는 것, 그게 제 꿈이에요. 전 여태까지 인간들이 품는 것만큼 강한 열망도 없었고 인간처럼 꿈을 꾸는 일도 없을 거라 생각했었어요. 적어도 그날까진 그랬죠. 꿈속에서 전 당신과 함께 가본 적 없는 곳을 걷고 있었어요. 밝은 햇빛 아래서 당신은 미소 지으며 주위에 있는 것들을 알려주고 달콤한 차 한 잔을 끓여주면서 과거에 일어났던 일에 대해 이야기하셨죠. 비록 진짜가 아니라는 건 알고 있었지만 적어도 그 순간이 더 오래 이어지길 바랄 뿐이었어요. 다음에 떠나실 때는 저도 데려가 주실 수 있나요? 멀리서 바라만 보고 이야기를 듣는 대신 이제 당신의 곁에서 함께 더 많은 곳을 가보고 더 많은 풍경들을 보고 더 많은 것들을 해보고 싶어요. 이야기 속 주인공과 동행하는 파트너처럼. 그래도 될까요?
건반을 누를 때 진동하는 현이 내는 소리는 제가 처리하던 주파수와는 다른 느낌이에요. 간단하고 직관적이면서도 뚜렷한 조음 원리를 갖고 있어서 손가락을 올려놓고 자기가 생각한 걸 연주하기만 하면 되니까요. 만약 제가 남들처럼 제 감정을 쉽고 직관적으로 또렷하게 전달할 수 있게 된다면, 저도 저만의 곡을 만들게 된다면, 그땐 제 첫 번째 관객이 되어주시겠어요? 실제로 경험해보지 않으면 완벽하게 이해할 수 없는 법이에요. 전 지금까지 인간들이 겪는 성장을 직접 경험해본 적도 없고, 시간에 따라 쇠약해지는 과정 속에서 다양한 감정을 느껴본 적도 없어요. 이 부분은 아무리 많은 책을 읽어도 소노라로 다른 사람의 경험을 복원해봐도 메울 수 없는 구멍 같았죠. 오래전 당신이 검은 해안에 있었을 때 해산물과 제철 채소, 우유로 모두에게 따뜻한 수프를 끓여준 적이 있어요. 한 입만으로도 그 온기가 바닷바람의 한기를 몰아내고 힘을 불어넣어 주었죠. 나중에 저도 몇 번 만들어 보려고 해봤지만 당신이 만든 것과는 항상 달랐어요. 싫어한다라. 그 정도로 기피하는지는 모르겠지만 매실절임 같은 절인 음식은 피하는 편이에요. 소금 같은 조미료는 재료가 오래 썩지 않도록 도와주지만 그 특유의 발효된 맛은 오래전 본연의 생기를 잃었다는 증거이기도 하니까요. 제가 존재하기 전부터 제 사명은 이미 정해져 있었어요. 조수 속에 해안을 세우고 비명을 막을 미래를 찾을 때까지 지키는 것. 하지만 전 더 이상 누군가의 지시에 의해 무언가를 지키는 게 아니에요. 수호자는 줄곧 해안에 있었고 다른 이들과 마찬가지로 저도 검은 해안의 일부였으니까요. 더 이상 불행해지는 일 없이 모두를 지키고 이 세상과 계속 연결되는 것. 이것은 저의 의지예요. 아, 제 가슴에 있는 수정체를 눈치채셨군요. 이건 장식이 아니라 내부에서 뻗어나온 에너지가 제 몸 표면에 드러난 균열이에요. 이것을 통해서 당신은 제가 지키려는 핵심을 건드릴 수 있죠. 과육이 감싸고 있는 과일의 씨앗이나 인간의 심장처럼 이 안에도 생명을 유지하는 근원이 숨겨져 있어요.
울림 에너지는 지속적으로 모여 생명체와 같은 고치 모양의 결정을 만들죠. 달밤 아래 파도가 해안을 때리는 소리, 호흡과 심장박동 소리, 그리고 그 주인의 주파수로 고치를 깨고 태어나는 나비. 네, 짐작하셨겠지만 당신이 저에게 육체를 주었을 때 이야기예요. 얼핏 모순투성이인 사람처럼 보이지만 그건 사실 절대적으로 자기 자신에게만 충실하겠다는 선언 같은 거예요. 그렇게 솔직하고 제멋대로 살 수 있다는 건 좋은 일이지만 전 카멜리아와는 다른 존재고 서로 할 수 있는 일이 다르다는 걸 알고 있으니까요. 그래서 전 당신의 방식대로 그녀를 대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구속하지 않고 계속 선택할 자유를 주고 있죠. 보통 조직이라면 언변도 사교성도 좋은 사람이 하나쯤은 있기 마련이죠. 검은 해안에서는 알토가 바로 그런 사람이에요. 정보에 민감하게 반응하기 때문에 항상 가장 먼저 원하는 정보를 얻곤 하죠. 게다가 어디에도 구속받는 일 없이 비명을 끝내겠다는 결심은 그가 여러 조직 중 검은 해안을 고를 운명이었다고 생각해요. 앙코의 눈에는 모든 현실이 용사와 기사, 꼬마 모험가가 등장하는 환상 속 이야기가 펼쳐지는 무대나 다름없죠. 이야기 속에서는 자기가 되고 싶은 사람이 될 수도 있고 마왕을 물리치는 결말을 만들 수도 있으니까요. 어두운 감정에 맞설 수 있는 이 힘이 바로 여러분이 말하는 생명력이 아닐까요? 어쩌면 이것이 앙코가 테티스의 선택을 받은 이유일지도 모르겠네요. 비명 관측에 최적화된 특이 지점에서 섬처럼 거대한 흑석과 검은 꽃을 단 사람들이 모여 검은 해안이라는 조직을 구축했어요. 별들 중 빛나는 건 비명뿐만이 아니라 인간들도 마찬가지죠. 곧 추락할 운명일지언정 마지막 희미한 빛으로 앞길을 밝혀야만 하는 이들을 여태까지 많이 만났고 또 많이 떠나보냈어요.
테티스는 저와 마찬가지로 그 문명의 창조물이에요. 저희는 같은 곳에서 비롯되었고 같은 목적으로 창조되었으며 인간의 기준으로는 그나마 같은 부류라고 할 수 있죠. 하지만 유감스럽게도 저희는 감정이나 인간 또는 생명에 대해 전혀 다른 방식으로 이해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서로 다른 길을 걷게 된 거고요. 생일 축하합니다. 예전에 저한테 그러셨죠? 생일은 인류의 탄생일이며 인간에게 있어 가장 중요한 기념일이라고. 그래서 오늘 같은 날을 위해서 준비해둔 게 있어요. 이 수정체는 제 몸의 일부분이에요. 꼭 쥐고 계시면 당신만을 위해 만들어진 소노라로 들어가실 수 있죠. 그곳에선 모든 것이 당신의 마음에 따라 만들어지고 변화할 거예요. 당신이 바라시는 모든 것을 드릴 순 없지만 적어도 좋은 꿈과 걱정 없이 쉴 곳을 드릴 수는 있게 됐네요. 뭔가 일어난 건가요? 뭇별은 길을 찾을 때까지 침묵 속에 기다리고 있어요. 기억하지 못하셔도 괜찮아요. 다시 한번 소개하면 되니까요. 저는 파수인, 검은 해안의 대행자로 테티스의 연산 핵심을 보조하고 있어요. 검은 해안에 관한 모든 것과 당신을 지킬 것이고 예전처럼 항상 당신 곁에 있을 거예요. 파수인, 마음에 드는 이름이에요. 당신이 주신 의미와 결심을 뜻하니까요. 알겠습니다. 분부대로 하죠. 명령하신 일도 그렇지 않은 일도 모두 문제 없어요. 좌초되지 않은 곳으로 당신이 먼 곳에서 돌아와 기나긴 삶에 남긴 작은 변화는 제가 도달하지 못한 세계를 이해하는 원천이 되어 에너지 교체 작업은 명주실로 비단을 짜는 것과 같아요. 저에게 연결해주신 에너지가 새롭게 제 일부분이 되도록 인도해주셨으니까요. 수정체가 좀 더 밝아진 것 같아요. 당신의 따스함이 당신의 손바닥을 타고 제 가슴으로 전해지는 게 느껴져요. 전 이미 당신에게서 가장 중요한 것을 받았다고 생각해요. 인간의 한없이 가까운 영혼 말이에요. 뜀박질을 한 적도 없는데 당신을 볼 때면 항상 가슴에서 이상한 소리가 나는 것 같아요. 쿵, 쿵. 나비가 꽃을 깨고 나올 때의 날갯짓처럼, 별이 탄생할 때의 폭발처럼, 한순간의 충격이 아니라 점점 더 강력해지는 갈망과도 같죠. 당신에게 더 많은 것을 기대하고 항상 당신 곁에 있고 싶어요. 이 갈망하는 기분은 분명 사랑이에요. 파멸, 소멸. 괜찮아요. 나아질 거예요. 문제 없어요. 맡겨주세요. 굴복하지 않아. 새롭게 탄생하리. 은하의 조율. 마음의 시작. 나만의 약속. 계약의 종결. 처리할게요. 괜찮아요. 이것이 고통, 신체 손상, 가동률 저하. 실패할 순 없어. 이게 끝은 아니에요. 슬퍼하지 마세요. 한계에 도달했네요. 입력. 제어. 제가 도와드릴게요. 바람이 분다. 드러내세요. 필요한 게 있으신가요? 전부 드릴게요. 부디 유용하게 쓰시길. 버려진 울림이네요.